아, 안녕하세요. 어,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어, 이어서 어, 지금 또 주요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국 정부도 굉장하게 또 지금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어, 모습입니다. 예. 지금 보리스 존슨 총리도 지금 영국의 트럼프라고 해서 굉장하게 강경하게 하고 있죠. 또 이제 브렉시트 관련해서 굉장히 또 어, 크게 또 일을 했고, 어, 그래서 지금 경제 충격이 커지자 오백조 규모 대출 보증의 카드를 꺼냈습니다. 예, 또 이제 금리도 내려가고, 어, 지금 보시면 국내 총생산 십오 퍼센트를 맞먹는 것으로 어, 이를 통해 어려움을 겪는 기업에 유동성을 공급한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세계를 끌어가는 예, 미국과 영국 지금 굉장히 또 기민하게 움직이고 있다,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들 우리가 같이 볼 수 있고, 전시 상태다라는 대목까지 해서 어, 지금 또 국방 물자 관련해서 트럼프가 또 서명을 또 했고, 어, 한다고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영국도 지금 주점과 식당, 영화관, 어, 일 년간, 어, 지금, 어, 사업세 세금 면제해주겠다라는 대목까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미국 보시면 만 명 넘었다. 지금 오늘도 진단키트 또 엄청 뜨겁겠네요. 예, 그리고 또, 어, 통화 스왑했기 때문에 오늘 반등에 지금 여지가 많이 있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어, 또 이제 치료제 관련해서, 어, 또 굉장하게 또 많은 또 역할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유명희 본부장께서, 어, 치료제 개발 돕겠다라고 해서 국가에서 지금 믿을 것은 셀트리온이다. 아, 라고 해서, 그리고 서정진 회장께서 굉장하게 또 집념이 강하시죠. 예, 지금 이분이 어, 보통이 아니다. 예, 지금 뭐 손을 대면은 이루어낸다. 예, 이런 부분도 굉장히 또 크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굉장하게 또 신경을 쓰고 있고, 지금 셀트리온 말고 지금 에이치엘비 또 이뮤노믹도 있지만은, 어, 어찌됐거나 지금 어, 미국에서 이제 지 보조금 받느냐, 이제 이 이슈가 있고, 예, 나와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우리 국내에서 코로나 관련해서 하고 있는 셀트리온의 정부도, 어, 기댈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라는 대목에서 정부에서 진단키트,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어, 이제 온 거죠. 예, 당부를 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의, 어, 지금 지지세가 크다. 아, 정부에 또 이제 등을 업고 커나갈 가능성이 크다. 예, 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이제 계속 에프디에이로부터 좋은, 어, 신뢰성, 어, 소식을 받고 있고, 어, 청주공장 또, 어, 어, 통과가 됐고, 예, 그리고 일조 클럽 들어간 부분들, 그리고 휴미라, 허주마, 트룩시마 세계적으로 팔려나가는 부분들까지 굉장하게, 어, 지금 이 이슈가 크다라는 대목에서 셀트리온의 지금 전망은 어, 굉장히 밝다라는 대목. 예, 또 이제 정부가 굉장히 또 관계를 잘 맺어놨죠. 예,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어, 지금 이거죠. 예, 위태로운 세계 경제 구해낼 어, 지금 코로나십구 치료제, 예, 어떤 업체에서 어, 이런 또 세이비어 역할을 할 것인지, 어, 이제 구원투수, 예, 어느 기업인지 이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그래서 렘데시비르 이제 길리어드사에서 어, 지금 가장 빠르게 어, 나올 예정이다. 그래서 미중 백신 개발 경쟁, 그리고 어제 안내해드린 어, 줄기세포 관련해서 파미셀, 네이처셀, 예, 뭐 강스템 바이오텍 등등해서 어, 굉장하게 또 커나가고 있다라는 대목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의 국면에 있어서는 지금 대형주로 이제 그 매수세가 몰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레몬이라든지 탑텍이라든지 정부의 이제 마스크 공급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지금 재료가 크다라는 대목. 지금 예, 지금 보셨지만은 어, 만 명을 넘었습니다. 미국만. 예, 그리고 이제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예, 지금 유럽 전체가 비상이다라는 대목, 예, 볼 수 있고요. 예. 그래서 길리어드사에서 이상 삼 상을 이제 개발 단계고, 어, 존슨앤존슨도 중국에서 삼 상, 예, 에브비도 삼 상, 일양약품 임상 계획 중에서 일양약품이 굉장히 또 뜨겁죠. 예, 그래서 계속 이제 상한가를 치고 있었는데, 예, 그리고 이뮨메드, 부광약품에서 우리나라 업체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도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임상 관련해서 지금 칠십팔 건이고, 지금 이 중에 에이치엘비 이뮤노믹도 이제 들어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런 대목에서까지 굉장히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들. 자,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인 렘데시비르, 어, 이 부분 하겠다. 그리고 말라리아 치료제 관련해서 이게 어떤 또 기업 있죠? 예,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예, 신풍제약, 이 부분도 어, 심상치 않을 것이다 라는 대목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국내 업체들, 어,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이 나왔고, 부광약품, 일양약품, 예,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오늘 신풍제약도 이제 볼만할 것 같고, 부광약품, 일양약품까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목, 예, 이렇게 또 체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찌됐거나 지금 중국에서 노트북, 어, 지금 휴대폰 사업장에 어, 지금 근로자들이 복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어, 이제 긍정적이고, 통화 스왑이, 예, 지금 이천팔 년도에 두 배 규모, 예, 이게 전격 체결됐다는 거, 이게 빠르게 됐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굉장히 크다라는 대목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시면은 미국 해변엔, 어, 대학생 북적이라고 해서, 어, 이제 학교를 이제 못 가니까 해변에 가나 보죠. 예, 그래서, 음, 걱정 안 되냐 물어보니까, 어, 가면 가는 거죠. 뭐 이렇게 하고 있네요. 예, 그래서, 어, 트럼프가 쉽지 않겠다. 예. 그래서 지금 어, 젊은 층들 설득이 안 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 그래서 성인의 어, 지금 천, 어린이 오백 달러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또 돈을 주자라고 해서 라는 부분이 있고, 트럼프 메르켈 지금 전시, 어, 쩐의 전쟁, 예. 지이십 사천조 원 또 쏟아붓는다라고 해서 마스크 또 생산을 하고 있고, 어, 이 차 대전 이후에 최대의 도전이라고 해서 독일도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르켈 총리는 어, 정치를 또 그만한다고 했죠. 어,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 다음에 어, 누가 또 수장을 맡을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예, 그 트럼프는 이게 어, 이번 사태를 만약 마무리를 잘 못 지으면은 어, 바이든한테 넘어갈 가능성이 크고, 예. 지금 미국이 그래서 전 세계 여행 금지로 어, 지금 여행 경보를 격상했지만은 젊은 층들은 예, 걸리면 걸리는 거지. <laughs> 어, 왜 자가격리 해야 되냐, 어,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예. 이거 미국이 심상치 않네요. 그래서 진단 키트 이 부분도 굉장히 또 커나갈 것 같다라는 대목까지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지금 또 대구에서 또 이제 젊은, 예, 십 대 또 이슈가 또 조금 나왔었는데, 어, 이게 또 쉽지가 않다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그 자동차 관련해서 지금 어, 문을 닫고 임시적으로 휴업을 하고 있지만 지금 정의선 체제, 정몽구 회장이 어, 내려놓고 정의선 체제가 이제 공고하고, 앞으로 이제 회복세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현대차, 현대모비스 등등해서 어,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정부에서도 수소차, 예, 전기차 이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고, 어, 이 차 전지 같이 가는 대목이죠. 플라잉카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들, 예, 같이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미국 사재기 역설, 어, 지금 비비고 만두 엄청 팔리고, 어, 지금 보시면 종갓집 김치도, 예, 라면하고 같이 팔려나가는 부분, 짜파구리, 예, 엄청나다라고 해서 씨제이, 풀무원 이 부분도 같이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예, 만두 냉동피자 햇반, 예, 두 배 증가 공장 풀가동, 예, 라고 해서 이 정말 코로나발 팬데믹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강타를 하면서 어, 지금 엄청나게 팔려나가고 있는 게, 어, 지금 만두, 라면, 예, 김치, 예, 이런 부분들, 예, 간편식, 예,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값이 급락을 하면서 항공주가 추락을 하고 유가 폭락에 정유주, 예, 떨어지고 지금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미국, 어, 셰일업계는 줄도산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해서, 예, 이 유가 하락이 굉장히 큰데 이거를 뭘로 잡을 것이냐, 이거에 대한 부분도 아직 뾰족한 수가 안 보이고 있죠. 그래서 계속 돈을 푸는 건데, 돈을 주고 돈을 푸는 건데 통화 스왑도 하고, 예, 그래서 이게 어, 어떻게 해서 잡힐 것인가 라는 대목까지. 그럼 결국은 오펙 플러스 국가가 협조를 안 하기 때문에 예, 돈을 풀고, 어, 코로나 치료제 나오고 공장을 풀 가동해서 계속, 어, 이제 석유를 쓰는 쪽으로, 기름을 쓰는 쪽으로, 예, 정유를 쓰는 쪽으로 가자라는 이 전략일 텐데, 이게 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것들도, 어, 아직은 장담하지 못한다. 하지만 통화 스왑 부분은 굉장한 호재다. 아, 어려운 일을 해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비티에스 상장 이슈가 있는데 어찌됐거나 지금 올라올 수가 없죠. 올라왔자 가치 평가를 못하니까 차라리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휴장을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예, 일단 지금 통화 스왑 때문에 어 지금 오늘은 어 좀 한숨 돌릴 것 같다. 어 그리고 미국 음, 시장도 어 거의 보합권이지만은 어, 올라갔죠. 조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볼 수 있다라는 부분들. 어 그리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현대 위아가 어, 미국 유럽에서 차 핵심 부품 칠백, 칠천억 수주했다라는 부분들, 에, 로봇 미래 먹거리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제가 포스코 아이씨티 또 안내를 해드렸죠. 예, 그래서 이 관련 업종들, 예, 지금 초저출산 초초고령화로 이제 일을 할 사람들이 이제 부족해지는데, 예, 로봇이 일자리를 대체할 어, 길이 열리고 있다라는 등등해서, 예, 지금 오늘 이제 셀트리온, 어, 그리고 이제, 어, 식품주, 예, 이 관련한 것들 볼 수 있겠다. 예, 농심, 예, 씨제이 뭐 등등해서 이 이슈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체크해 두시고, 일단 통화 스왑에 대한 부분은, 어, 지금 문재인 정부, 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최대 성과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하게 큰 이슈다라는 대목까지 같이 보면서, 어, 오늘을 맞이하길, 어, 바라겠습니다. 예. 어, 오늘, 어, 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어찌됐거나 우리가 잘 극복을 해야 되고, 금요일입니다. 예, 마음마저는, 어, 기분 좋게, 어, 본인이 자신을 이제 마인드 컨트롤 할 수밖에 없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보니까, 어, 개나리, 예, 또 이제 피는, 어, 것을 봤는데, 어, 언젠가는 이제 코로나 사태가 지나가겠죠. 예, 지나간다고 보고, 예, 그 와중에서, 어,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찾는, 예, 또 이런, 어, 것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출근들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